천유만변이라는 표현은 매우 다양하고 복잡한 것을 뜻하는 중국어 사자성어입니다. 이 사자성어는 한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한자의 발음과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천이라는 뜻으로 수량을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발음은 천, 유 깊을 유 은둔할 유라는 뜻으로 보통 깊고 멀리 숨어있는 아름다움이나 깊은 생각을 나타내는데 사용됩니다. 발음은 유, 만만이라는 뜻으로 역시 수량을 나타내며 모든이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발음은 만, 변 변할 변이라는 뜻으로 변화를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발음은 변. 천유만변이라는 사자성어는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천가지 깊은 아름다움과 만가지 변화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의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깊고 시적인 표현입니다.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는 고대 중국의 한 화가가 있었다는 전설에서 비롯됩니다. 이 화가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그 속에서 일어나는 무수한 변화에 매료되어 자신만의 독특한 화풍으로 자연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그림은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보는 이로 하여금 마치 자연 속으로 들어간 듯한 착각을 일으켰습니다. 화가는 자연의 모든 것이 천유만변의 원리를 따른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계절의 변화, 낮과 밤의 교차, 그리고 생명체의 성장과 소멸 같은 자연의 순환 과정에서 무한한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점차 사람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그의 그림 앞에 서면 마치 자연의 일부가 된 듯한 경이로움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화가의 이야기는 천유만변이라는 사자성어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의 작품을 통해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것이 얼마나 다양하고 복잡하며 그 속에서 어떻게 끊임없이 변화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와 다양성 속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천유만변은 단순히 자연의 변화뿐만 아니라 인생과 우주의 본질적인 속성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데 사용되는 매우 의미 깊은 사자성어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지혜를 가르쳐줍니다.